오늘 얼라이브스킴의 우드 스킴보드의 대표 브랜드 DB 스킴보드가 입고되었어요. 그래서 우드 스킴보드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것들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실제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우드 스킴보드는 뭐 언제 타면 되느냐, 뭐 어떨 때 타면 되느냐, 어떤 해변의 컨디션에서 탈 수 있느냐, 뭐 나는 폼 스킴보드를 선택해야 되느냐, 우드 스킴보드를 선택해야 되느냐, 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선택하시기 쉽게 설명을 제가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 매장은 원래 폼보드 전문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폼보드가 다 있는데 다 파도를 타는 스킴보드예요. 안에 이제 스티로폼 같은 게 들어있고, 그 외부를 유리섬유 또는 카본 파이버, 탄소 섬유, 그리고 레진, 뭐 에폭시나 폴리에스터 같은 거를 이용해 가지고 딱딱하게 만들어서 보드가 이제 튼튼하고 단단하고 가볍고 그렇게 파도를 타는 보드인데, 우드 스킴보드는 파도를 탈 수 있는 스킴보드는 아니에요. 실제로 뭐 우드 스킴보드로 파도를 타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데 불가능은 아니지만 폼 스킴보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힘들다. 그런데 그 상대적인 갭이 너무 커요. 왜냐면은 이 폼 스킴보드 보세요. 다 두께들이 이렇게 다 두껍거든요. 두께들이. 그런데 우드 스킴보드 두께 한번 보세요. 되게 얇아요. 이렇게 보드가 완전 얇기 때문에 부력 자체가 거의 있긴 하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드 스킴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스킴보드를 이제 탈 건데 파도를 타고 싶다 하시면은 우드 스킴보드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스킴보드의 이제 기본이 RDS잖아요. 이렇게 던지고 보드 위에 올라가서 쭉 미끄러지고 그런 거를 내가 연습을 좀 해보겠다, 저렴한 보드로. 그런 분들에게는 우드 스킴보드 완전 추천해드립니다. 우드 스킴보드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RDS를 연습하시거나 얕은 물 flatland에서 이제 그냥 스킴보드로 쭉 미끄러지는 것만 하실 분들은 우드 스킴보드 선택하셔도 돼요. 굳이 폼 스킴보드 선택하실 필요 없어요. 그런데 나는 뭐 이제 뭐 이런 영상처럼 이제 물에 들어가 가지고 저렇게 파도를 타고 뭐 막 좀 멋있게 막 이렇게 파도를 타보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폼 스킴보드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DB 스킴보드 저희 매장에는 이런 샌드피쉬 모델이랑 이제 라자, 아드리안 라자 친구의 프로 모델 이렇게 입고되고 있는데, 요 스킴보드랑 요 우드 스킴보드랑 차이점은 원래 DB 스킴보드는 옛날에는 우드 스킴보드를 요렇게만 만들었어요. 두께도 꽤나 이제 두껍고 이제 노즈와 테일이 거의 비슷한 형태, 스케이트보드의 형태를 가진 스킴보드를 나무로 만드는 회사였어요.
이제 flatland skimboarding이라고 이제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은 이 DB 스킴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노즈랑 테일이 거의 비슷하게 생긴 이 보드로 스케이트 보드처럼 막 기물에서 트랜지션 이런 데서 점프도 하고 레일도 타고 그런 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지금도 요런 스킴보드도 계속 제작하고 있지만, 요렇게 스킴보드에 입문에 하시기 조금 편하게 이제 폼 스킴보드의 형태를 가진 뭐 요런 스킴보드를 조금 더 얇게, 두께 차이 보이시나요? 크게 많이 차이는 않지만 실제로 보면 좀 더 얇아요. 이렇게 조금 더 얇게 만들어 가지고 조금 더 입문하시기 쉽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두께가 얇기 때문에 이런 샌드피쉬 요 모델 가지고는 레일을 타거나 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금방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flatland에서 쭉 슬라이딩 하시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샌드피쉬는 이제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그냥 나무로 된 형태, 윗면에 폼이 붙어 있는 형태, 폼이 미끄럼 방지 폼이에요. 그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고, 뭐 라자의 이런 프로 모델 라인도 나와요. 프로 모델 라인은 기존의 샌드피쉬 보드랑은 뒷면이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뒷면이 아니라 테일 부분이 조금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이제 조금 더 움직임, 그러니까 보드가 이렇게 슉슉슉슉 꺾이는 뒷면을 조금 더 얇게 만들어서, 이게 좁게 만들어서, 얇게가 아니라 좁게 만들어서 보드의 움직임에 조금 더 그 포커스를 맞춘 그런 보드예요. 그리고 실제로 보드가 저렇게 얇은 게 아니라 좁으면은 이제 팝이라고 하죠. 보드가 이렇게 물에서 팡 뜨는 팝도 훨씬 잘 돼요. 그래서 요렇게 DB 스킴보드가 나무 스킴보드, 우드 스킴보드의 대표 브랜드 DB 스킴보드가 입고돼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